김하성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의 트루이스트 파크에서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와의 경기에서 드디어 홈런과 타점을 올려 팀의 승리를 이끌었다. 김하성은 20일 한국 시간 기준 경기에서 4타수 2안타, 1타점, 2득점, 1볼넷, 1도루의 놀라운 활약으로 9에서 1의 대승을 이끌었다. 9번 타자로 선발된 김하성은 2회 초에 선두타자로 나와 애틀랜타의 선발 투수 브라이스 엘더를 상대로 풀카운트에서 볼넷을 골랐다. 이어서 루이스 아라에즈의 좌전 안타로 2루로 진루했으나 후속 타석에서는 홈으로 들어가지는 못했다. 경기는 3에서 0으로 앞서가던 4회에 김하성이 다시 타석에 들어가 좌전 안타를 치면서 팀에 도움을 주었다. 엘더의 투구를 잡아내 좌중간으로 안타를 만들었고 이후 아라에즈의 타석에서 4구째에 2루로 도루를 성공시켜 스코어링 포지션을 만들었다. 이번 도루는 시즌 9호로 지난 9일 시카고 컵스전 이후 11일 만에 나온 것이었다. 아라에즈가 좌측으로 빗맞는 안타를 허용했지만 김하성은 3루까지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타티스 주니어가 우측 펜스를 때리며 2루타를 치자 김하성은 아라에즈와 함께 홈을 밟아 5에서 0으로 앞서게 되었습니다. 5회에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난 후 김하성은 7회 초 1사 후 솔로 홈런을 터뜨리며 8에서 0으로 큰 리드를 가져갔습니다. 볼카운트 1 볼 2 스트라이크에서 좌측 투수 레이커의 4구째 체인지업을 몸으로 맞아쳐 왼쪽 담장을 넘겼습니다. 발사각은 28도, 타구 속도는 100.7마일이며 비거리는 393피트의 시즌 6호 홈런이었습니다. 김하성의 홈런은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전 7회 초 좌측 담장을 넘기는 3점포 이후로 15일 만에 있었습니다. 타점도 그 이후 처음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김하성은 9회의 마지막 타석에서 3루수 땅볼로 아웃되었습니다. 지난달 25일 콜로라도 로키스전 이후 25일 만에 멀티히트를 기록한 김하성은 타율을 0, 212, 165타수 35안타로 끌어올렸으며 6홈런, 22타점, 24득점, 9도루, OPS 0.695를 기록했습니다. 샌디에이고는 제이크 크로넨워스의 투런 홈런과 잭슨 메릴의 적시타로 3에서 0으로 앞섰습니다. 김하성의 안타로 시작된 찬스에서 4점을 보태 7에서 0으로 앞나간 후 캄푸사노와 김하성의 홈런으로 9에서 0으로 앞서 승부를 좌우했습니다. 샌디에이고의 선발 투수 다르비슈 유는 7이닝 동안 안정된 피칭으로 2히트 1볼넷을 허용하며 9삼진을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그는 시즌 4승 1패를 거두며 자책점을 2, 8로 낮추었습니다. 특히 다르비슈는 이날 경기에서 7이닝 동안 무실점을 기록하여 지난달 15일 LA 다저스전 5회 말 이후 25이닝 연속 무실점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또한 일본 프로야구 니혼햄 파이터스 시절에 93승을 포함한 미일 프로야구 통산 200승을 달성했습니다.
다르빗슈는 2012년 텍사스 레인저스에서 데뷔하여 이후 다저스와 시카고 컵스를 거쳐 메이저리그 통산 107승 86패를 기록했습니다. 샌디에이고는 이번 원정 4연전에서 처음 두 경기를 이겨내며 승률 5할로 돌아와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2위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선두인 LA 다저스와는 여전히 7, 5게임 차를 두고 있습니다. 한편 애틀랜타는 3연패를 당하여 26승 16패가 되었고 내셔널리그 동부지구 선두인 필라델피아 필리스와의 격차가 5경기로 벌어졌습니다. 2024 메이저리그 MLB 의 애틀랜타 경기에서 다르빗슈는 20일 트루이스트 파크에서 선발 출전하여 7이닝 동안 안타 2개를 허용하고 삼진 9개를 기록하여 무실점 경기를 펼쳤습니다. 샌디에이고는 초반에 득점을 터뜨리며 9에서 1로 승리했고 이로써 다르빗슈는 시즌 4번째 승리 1패를 거두었으며 미 1 통산 200번째 승을 달성했습니다. 일본 프로야구에서 7시즌 동안 93승을 올린 다르빗슈는 이번에 메이저리그에서 107승을 거두며 총 200승을 기록했습니다. 이 경기에서의 무실점 호투로 그의 평균 자책점은 2.08로 낮아졌습니다. 원래는 전날에 등판하기로 예정되어 있었으나 악천후로 경기가 연기되어 하루를 미뤄 등판했지만 그의 투구는 여전히 강력했습니다. 열세가 있던 애틀랜타를 상대로 그는 강력한 패스트볼과 특유의 변화 구속으로 초반부터 경기를 주도했습니다. 1회 말에는 2사 후에 안타를 맞았지만 이후에는 너클커브로 상대를 삼진으로 잡아냈습니다. 이 경기로 그는 커리어 최장기간인 19이닝 연속 무실점을 달성했습니다. 2회 말에는 선두타자에게 안타를 맞았지만 이후 병살타로 위기를 잘 해결했습니다. 이후 그는 안정을 되찾으며 느린 커브와 슬라이더를 적절히 혼합하여 애틀랜타 타선을 완전히 저지했습니다. 6회에는 1사에서 아쿠냐 주니어를 94마일, 151km 패스트볼로 삼진으로 처리하여 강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7회까지 99개의 공을 던진 뒤 그는 무실점 투구를 마치고 불펜에게 공을 넘겼습니다. 샌디에이고 타선은 경기 초반부터 크로넨워스의 2점 홈런 등으로 3점을 얻어 다르빗슈에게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4회에는 김하성의 안타로 시작하여 타티스 주니어와 프로파의 연이은 2루타로 3점을 추가하고 보가츠의 희생플라이로 4점을 추가했습니다. 김하성은 7회 초에 솔로 홈런을 터뜨려 8에서 0으로 앞섰고 그는 다르빗슈의 200번째 승을 뒷받침했습니다. 시청자 댓글, 김하성의 홈런과 멀티히트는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의 경기 우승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의 강력한 타격은 팀의 활력을 불어넣었고 경기 전체를 주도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다르빗슈의 투구는 정말 멋진 모습이었습니다. 그의 안정적인 피칭과 강력한 삼진으로 애틀랜타 타선을 완벽하게 억누르며 무실점 경기를 이루어내었습니다. 다르빗슈가 메이저리그 통산 200승을 달성했다는 소식은 야구 팬들에게 큰 축하가 될 것입니다. 그의 노고와 끈기가 이런 결과를 이끌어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이죠. 김하성의 홈런은 그의 시즌을 새롭게 시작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멀티히트와 함께 팀의 승리에 기여하여 그의 역할은 점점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의 연속적인 우승은 팀의 경기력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팀 전체가 힘을 모아 뛰고 있으며 앞으로의 시즌에서도 좋은 성적을 기대할 만합니다. 김하성의 홈런과 멀티히트로 샌디에이고 파드리스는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와의 격전에서 주목받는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의 활약은 팀에 큰 원동력을 제공했고 이는 팀의 경기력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다르빗슈는 투구를 통해 애틀랜타 브레이브스를 무실점으로 잡아냄으로써 시즌 네 번째 승리를 거두었고 미국과 일본 리그를 합산한 200승이라는 기록에 도달했습니다. 그의 안정적인 투구는 팀에게 큰 자신감을 줬으며 이는 팀의 승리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애틀랜타 경기에서 다르빗슈는 악천후로 인해 등판이 하루 늦춰졌지만 그의 투구는 여전히 강력했습니다. 패스트볼과 변화구를 활용한 그의 투구는 애틀랜타 타자들을 압도했고 특히 커리어 최장 무실점 행진을 이어가며 그의 안정성을 입증했습니다. 김하성은 경기에서 두 번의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타격에서 큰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의 안타와 홈런은 팀에게 중요한 득점을 가져다 주었고 특히 홈런은 다르빗슈의 투구를 뒷받침하는 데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